안녕하세요. 낙성대에 있는 요양보호사 교육원 조교수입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시험 대비 기출 모의고사 풀이를 준비했습니다. 기출 모의고사 문제를 풀면서 내용 설명도 해드립니다. 필기 일 부 시작합니다. 일 번 노년기 가족관계 중 가장 적응하기 어려운 사건은 일 번 손자녀와의 세대 간 갈등, 이 번 성적 관심 저하, 삼 번 배우자 사별, 사 번 형제자매 간의 유대관계 감소, 오 번 자녀의 결혼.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삼 번이죠. 배우자 사별. 자, 배우자 사별의 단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면 교재 십칠 페이지 보면은 예, 배우자 사별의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나와 있고 예전에도 거기에서 시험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일 단계는 상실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단계는요, 정체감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삼 단, 삼 단계는 개척감. 그래서 이 노년기 가족관계 중 가장 적응하기 어려운 사건은 배우자 사별이고, 배우자 사별의 단계는 한다면 일 단계는 상실감, 이 단계는 정체감, 삼 단계는 개척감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학대받은 노인에 대한 일정 기간 보호조치 및 심신치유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기본적인 의료비를 지원하는 기관은 일 번 노인학대신고센터, 이 번 정신요양시설, 삼 번 주간보호센터, 사 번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 오 번 방임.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사 번이죠. 예, 우리 교재 보시면 이십육 페이지, 삼십이 페이지에 나와 있고 예전에 없던 항목이 교재가 개편되면서 들어간 부분입니다. 자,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는 노인 학대받은 노인이 일정 기간 보호조치 및 심신치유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재발 방지와 원가족 회복을 위해서 노인학대 행위자 등에게 전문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이런 서비스가 지나가는 것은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입니다. 삼 번입니다. 다음과 같은 내용의 사업을 실시하는 기관. 자, 치매 초기 상담 및 치매 조기 검진, 치매 단기 쉼터 및 치매 카페 운영, 치매 친화적 지역사회 조성. 자, 일 번 노인종합복지관, 이 번 치매 안심센터, 삼 번 노인보호전문기관, 사 번 노인의료나눔재단, 오 번 노인요양시설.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이 번이죠. 치매안심센터. 자, 위에 세 가지 치매 초기 상담이나 치매 조기검진, 치매 단기 쉼터, 치매 카페 운영, 치매 친화적 지역사회 조성뿐만이 아니라 치매 환자의 일 대일 사례관리, 그 다음에 치매 쉼터 운영, 또 치매 노인 성년 후견 사업, 치매 인식 사업 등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기관이 바로 치매 안심센터입니다. 사 번입니다. 등급 판정을 받은 대상자에게 발급되는 장기요양 인정서에 포함되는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장기요양 급여의 종류와 내용, 이 번 재가급여 월 한도액, 삼 번 본인 부담금, 사 번 장기요양 서비스 목표, 오 번 수급자 희망급여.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일 번이죠. 장기요양 급여의 종류와 내용. 자, 장기요양 종류의 급여 내용뿐만이 아니라 유효기간도 들어가 있는 게 장기요양 인정서입니다. 그러면 이 번에 있는 재가급여 월 한도액과 삼 번에 있는 본인 부담금이 적혀 있는 서류는 표준장기 이용계획서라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오 번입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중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에 해당하는 것은 자, 일 번 생활상담, 이 번 주변 정돈, 삼 번 일상 업무 대행, 사 번 세탁물 관리, 오 번 머리 감기기. 자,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삼 번이죠. 일상 업무 대행. 또 다른 게 뭐가 있죠? 외출시 동행. 이 두 가지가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에 해당이 되겠고, 일 번부터 살펴보면 생활상담은 어디에 들어갈까요? 정서 지원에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주변 정돈은요? 일상생활 지원에 해당돼요. 일상생활 지원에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생각나시죠? 그래서 일상생활 지원이 이 번이고 삼 번은 지금 여기서 말한 개인활동 지원이라서 일상 업무 대행과 외출시 동행 두 가지가 포함이 되겠고요. 세탁물 관리는 시설 환경 관리 서비스, 그 다음에 오 번에 있는 머리 감기기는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에 해당합니다. 육 번입니다. 요양보호 서비스 제공 시 준수사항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모든 서비스는 대상자와 그 가족에게 제공한다. 이 번 대상자 건강상태 변화가 심하면 서비스를 중단한다. 삼 번 계획된 서비스를 변경이나 추가할 경우 요양보호사가 알아서 한다. 사 번 대상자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서비스를 제공한다. 오 번 대상자나 가족과 갈등 시 요양보호사 스스로 해결한다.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요? 사 번이죠. 대상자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서비스를 제공한다가 답입니다. 그럼 일 번은 뭐가 틀렸을까요? 대상자와 그 가족에게 제공하는 게 아니라 대상자에게만 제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가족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건강 상태 변화가 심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시설장이나 관리 책임자에게 보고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번은 계획된 서비스 변경이나 추가할 경우 어떻게 합니까? 요양보호사가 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시설장이나 관리 책임자가 알아서 하게 되어 있고요. 네 번째는 정답이에요. 대상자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서비스를 제공한다. 맞습니다. 오 번 대상자나 가족과 갈등할 경우에 어떻게 해요? 또 예, 불필요한 마찰을 피하고 시설장이나 책임자에게 보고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칠 번입니다. 요양보호사의 옹호자 역할 수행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대상자의 심리적 문제를 가족에게 알린다. 이 번 숙련된 기-, 지식과 기술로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한다. 삼 번 대상자의 말을 잘 경청한다. 사 번 대상자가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잘 격려한다. 오 번 학대를 당하거나 소외되고 차별받는 대상자를 위해 대상자의 입장에서 편들어주고 지켜준다. 자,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요, 오 번이죠. 대-, 학대를 당하거나 소외되고 차별받는 대상자를 위해 어떻게 한다? 대상자의 입장에서 편들어주는 거. 이거는 옹호자의 역할. 그럼 일 번부터 살펴보면 심리적 문제를 가족에게 알리는 건 뭘까요? 정보 전달자의 역할이겠죠. 자, 두 번째, 숙련된 지식과 기술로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숙련된 수발자의 역할이겠고, 세 번째, 대상자의 말을 잘 결정하는 것, 경청하는 것은 말벗과 상담자의 역할이겠죠. 그 다음에 사 번, 대상자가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잘 격려하는 거는요, 동기유발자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문제가 옹호자 역할 수행이기 때문에 답은 오 번, 학대를 당하거나 소외되고 차별받는 대상자를 위해 대상자 입장에서 편을 들어주고 지켜준다가 답입니다. 팔 번입니다. 다음 내용에서 어르신이 요구할 수 있는 권리는, 자, 보기를 보시면 거울을 보시며 아무리 늙고 아파도 내 머리를 남자같이 깔-, 짧게 깎아놨네 라고 하시며 요양보호사에게 화를 내신 자. 자, 일 번 보기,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 이 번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 삼 번 사생활과 비밀보장에 관한 권리. 사 번 차별 및 노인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 오 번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이 번이죠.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 조금 더 내용을 살펴보시면 개인의 생활 방식, 머리 모양이나 의복 등을 선택하거나 결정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해야 된다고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의 오 번의 조항에 나와 있습니다. 육십팔 페이지를 참고해 보세요. 구 번입니다. 가족이 일방적으로 생존 유지에 필요한 식사 또는 음료로부터 단절시키는 노인학대 유형은 일 번 방임, 이 번 신체적 학대, 삼 번 정서적 학대, 사 번 언어적 학대, 오 번 경제적 학대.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신체적 학대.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생존 유지라는 단어예요. 생존 유지에 필요한 식사라든가 음료 또는 장치에서 가스, 난방, 전기, 수도를 단절한다라든지 또 생존 유지에 필요한 약물을 제공하지 않으면 이것은 신체적 학대에 해당이 됩니다. 방임하고 살짝 헷갈릴 수가 있겠죠. 자, 교재 팔십 페이지 보시면 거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십 번입니다. 요양보호사의 권익 향상, 취업상담 지원 및 복리 향상에 힘쓰고 있는 곳은 일 번 노인인권센터, 이 번 노인 일자리 지원센터, 삼 번 재가노인복지센터, 사 번 노인정보센터, 오 번 장기요양요원 지원센터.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오 번이죠. 장기요양요원 지원센터. 요양보호사도 장기요양요원에 해당이 되시죠. 그래서 그분들 지원해주는 곳이니까 장기요양요원 지원센터고요. 장기요양요원 지원센터에서 하는 일을 조금 더 살펴보면 장기요양요원, 즉 요양보호사들에 대한 사회적 인식 제고 및 권익 향상, 취업상담 지원 및 복리 향상에 힘쓰면서 육체적, 정신적 스트레스의 예방과 그를 해소하기 위한 건강증진 또는 직무 향상 교육 등을 힘쓰는 곳이 바로 장기요양요원 지원센터입니다. 자, 십일 번입니다. 침상위 체위 변경을 하는 도중 대상자가 뒤에서 음란한 농담을 하며 껴안을 때 대처하는 방법은 일 번 아무렇지도 않은 듯 하던 일을 계속한다. 이 번 큰 소리를 지르며 수치심을 준다. 삼 번 대상자 가족 앞에서 성희롱 이야기를 한다. 사 번 하지 말라고 단호하게 거부한다. 오 번 서비스를 중단하고 조용히 나간다. 자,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사 번이죠. 아주 여러 번 나왔던 얘기죠. 감정적으로 대응은 삼가고 하지 말라고 단호하게 거부하는 거 정답이고요. 또 다른 내용은 또 뭐가 있죠? 성희롱에 관한 거. 예, 피해 사실을 기관 담당자에게 보고하고 기관에서는 적절하게 조치를 취해야 되고, 또 치유 상담을 법적 대응에 필요하다면 외부 전문가, 성폭력 상담소나 여성노동 상담소를 예, 상담하게 하는 것, 그런 것들이 다 나왔던 내용들입니다. 자, 십이 번 문제입니다. 요양보호사의 윤리적 태도로 옳은 것은 일 번 서비스 변경 시 요양보호사가 알아서 한다. 이 번 대상자의 상태 변화는 주 일 회 간단히 기록한다. 삼 번 대상자 요청이 있으면 복지용구를 구입해준다. 사 번 서비스 제공 중 사고 발생 시 즉시 시설장에게 보고한다. 오 번 등급 판정과 장기요양 인정 신청을 유도한다. 자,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사 번이죠. 서비스 제공 중 사고 발생 시 즉시 시설장에게 보고한다. 이게 정답이고, 일 번은 알아서 하는 게 틀렸죠. 시설장이나 관리 책임자에게 보고를 해야 되겠고, 상태 변화는 주 일 회가 아니라 상태 변화가 있을 때 그때마다 다 알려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대상자의 요청이 있다고 복지용구를 구입해 주는 게 아니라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걸로 끝쳐야 되겠죠. 그 다음에 등급 판정과 장기요양 인정 신청을 유도하는 거는 법적 소송에 휘말릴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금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십이 번의 정답은 서비스 제공 중 사고 발생 시 즉시 시설장에 보고한다가 정답입니다. 십삼 번입니다. 대상자가 혈변, 장폐색, 설사 변비를 반복할 때 의심할 수 있는 질환은 일 번 대장암, 이 번 간경화증, 삼 번 담석증, 사 번 식도암, 오 번 맹장염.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일 번이죠. 예, 대상자가 혈변, 장폐색, 설사, 변비를 한다면 대장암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자, 십사 번 문제입니다. 노인에게 변비를 유발시키는 요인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식사 섭취량 증가, 이 번 섬유질 식품 증가, 삼 번 마약성 진통제 사용, 사 번 우유 섭취량 증가, 오 번 배변 반사 증가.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삼 번이죠. 마약성 진통제 사용뿐만이 아니라 또 뭐가 있나요? 항암제라든가 제산제를 사용했을 때 변비를 유발시킬 수 있고, 일 번부터 살펴보면 식사 섭취량 감소가 그렇고 식, 섬유질 식품 감소죠. 요게 다 변비를 유발하는 건데 증가라고 써서 틀렸고요. 사 번은 우유 섭취량을 늘리면 오히려 예, 변이 물러지는 효과를 볼 수 있고, 배변 반사가 증가를 해도 대변이 잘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일, 이, 사, 오 번은 변비를 예방하는 방법, 삼 번은 변비를 유발시키는 요인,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오 번입니다. 만성기관지염으로 호흡곤란인 대상자를 돕는 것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뜨거운 물을 자주 제공한다. 이 번 탈취제를 사용하여 실내 공기를 정화한다. 삼 번 전염성이 강하므로 마스크를 착용하게 한다. 사 번 습도를 높게 해준다. 오 번 심호흡과 기침을 하여 가래 배출을 하게 한다. 자, 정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오 번이죠. 심호흡과 기침을 하여 가래를 배출한다가 맞습니다. 자, 일 번부터 살펴보면 뜨거운 물이 아니라 미지근한 물을 자-, 제공을 해야 되겠고, 두 번째는 실내 공기 정화는 맞는데 공기청정기나 환기를 통해서 해야 되겠고요. 호흡 곤란인 사람을 마스크를 착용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사 번은 습도는 적정하게 돼야 되는데 너무 높아도 안 됩니다. 적정 습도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십오 번의 답은 심호흡과 기침을 하여 가래를 배출한다가 정답입니다.
자, 십육 번입니다. 폐결핵의 치료와 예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 일 번 접촉성 감염이므로 손만 잘 씻으면 된다. 이 번 기침이 멈추면 약 복용을 중단한다. 삼 번 주기적으로 간 기능 검사와 객담 검사를 실시한다. 사 번 약이 많을 경우 약을 줄여서 복용한다. 오 번 감염 대상자와 접촉 시 즉시 격리 치료를 받는다. 자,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요? 삼 번이죠. 주기적으로 간 기능 검사와 객담 검사를 실시한다가 맞습니다. 일 번부터 보면 접촉성 감염인가요? 호흡기계 감염이죠. 손만 잘 씻으면 되는 게 아니라 손도 씻고 또 다른 것들도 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죠. 뭐 기침 예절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지켜야 되겠고요. 또 우리가 감염성이 강하기 때문에 흉부방사선 엑스레이나 가래검진 같은 걸 해서 조기 발견하는 게 중요하겠고, 두 번째, 약 복용을 중단하나요? 자, 기침이 멈췄다 하더라도 기본으로 육 개월 이상을 약을 복용하게 되어 있지요. 그리고 세 번은 정답이야. 세 번째는 주기적으로 간 기능 검사, 객담 검사 맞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약을 줄여서 복용하면은 치료가 안 되죠. 제대로 복용하는지 우리는 주의 깊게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접촉 시 즉시 격리가 아니라 이 주에서 일 개월 이후에 반드시 보건소에서 흉부방사선 엑스레이를 예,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감염 여부를 확인하는 게 예, 폐결핵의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정답은 주기적으로 간 기능 검사, 객담 검사 삼 번이 답입니다. 십칠 번입니다. 전립선 비대증 증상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요도가 좁아진다. 이 번 소변이 금방 나온다. 삼 번 소변을 잘 참는다. 사 번 기침할 때 소변이 나온다. 오 번 밤에 자다가 소변을 위해 자주 깬다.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요? 오 번이죠. 밤에 자다가 소변을 위해 자주 깨는 거 야뇨증이죠. 요게 답이고, 일 번 보시면 요도가 넓어지는 게 아니라 요도가 좁아져서 소변 주기가 가늘어지는 게 전립선 비대증의 특징이죠. 두 번째는 소변이 금방 나오지 않습니다. 금방 나오지 않아서 힘을 줘야 나오고, 세 번째, 소변을 참기 힘든 게 또 증상이죠. 사 번, 기침할 때 소변이 나오는 건 뭔가요? 복압성 요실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십팔 번 문제입니다. 노화에 따른 피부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일 번 표피가 두꺼워진다. 이 번 손톱이나 발톱이 부드러워진다. 삼 번 각질층의 수분 함량이 증가한다. 사 번 모근의 멜라닌 생성세포가 증가한다. 오 번 상처가 잘 낫지 않으며 궤양이 생기기 쉽다. 정답은요?
오 번이죠. 상처가 낫지 않으며 궤양이 생기기 쉽다가 정답입니다. 일 번부터 살펴보면 표피가 얇아지고요. 두 번째, 손톱이나 발톱은 딱딱하고, 딱딱하고 두껍고 세로줄이 생기죠. 세 번째, 각질층의 수분 함량이 감소하고, 네 번째, 모근의 멜라닌 생성세포가 감소하기 때문에 예, 모발이 가늘어지고 색깔이 바뀌는 게 바로 예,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상처가 잘 낫지 않으며 궤양이 생기기 쉽다가 정답입니다. 여기까지 필기 일부 풀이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명시해드린 교재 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